프랑스의 방패 샤르 비원 전차.
혼자서 독일 전차 십일 대를 격파한 적이 있던 샤르 비일중 전차는 프랑스의 수호자라 불리던 결전병기였다. 정면 장갑이 사십 밀리미터나 되고 포탑이 두 개나 달려있어 이문의 주포와 이정의 기관총을 무장하고 있었다. 차체에 달린 칠십오 밀리미터 주포와 선외포탑에 달린 사십칠 밀리미터의 주포로 어떤 방향에 기습을 해오든 바로 반격이 가능하여 실제로 당황을 했던 독일군 수기가 많다 한다. 심지어 개전 초기 독일군의 주력 전차들이었던 일 호 전차부터 사 호 전차 모두 단단한 샤르 전차의 장갑을 뚫지 못해 영국군의 마틸다와 더불어 괴물이라는 별명을 지어준 유일한 전차이기도 하다. 천구백사십 년 오월 십육일 스톤느 전투에서 외흐라는 별명을 가진 비일 전차 일 대가 팍 삼십육 대 전차포 이문 사 호 전차 이 대, 삼 호 전차 열한 대를 혼자서 격파하여 독일 전차 여단을 박살낸 전적도 있다. 하지만 구시대에 개발되어진 구식전차이기에 속도가 너무나 느렸고 연료탑 재량도 적어 고작 전투 가능 시간이 최대 두 시간이었다.